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우리 시장 오후 흐름, 일단 뭐 흐름 자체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오늘도 이제 장 초반에는 밀리는 모습이었지만 이제 상승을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장중에도 또 밀리고 있지만 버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라고 그러면 약간 어떤 전략을 펼칠 때 지수는 저는 좀 제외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계속 최근에 모닝브리핑 때마다 이야기 드렸던 게, 지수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종목 중심으로 접근하시라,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고, 혹여나 지금 매도를 굉장히 노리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매도를 들어갔을 때 예전에는 이 곱버스나 인버스가 상대적으로 메리트가 있었던 거는 속도감인데, 지금은 속도감조차도 좀 나오지 않아요. 그렇다라 그러면 메리트가 상당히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종목 중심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종목을 접근하는데 부담스러운 위치에 있다 그러면 과감하게 포기하면 됩니다. 뭐 지금 시장 매수를 좀 못했다 하더라도, 혹은 예를 들어서 뭐 한 달 정도 논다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뭐 손해보거나 잘못되는 일은 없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차근차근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겠죠? 너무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이게 빠득빠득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시간부터는 철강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포스코홀딩스입니다. 뭐 포스코홀딩스야 뭐 많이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크게 이야기 드릴 건 많지 않고, 지금 구간 저는 요 구간을 요렇게 노렸거든요. 이 구간 노려가지고 다시 이렇게 정확히는 45만원입니다. 요렇게 구간을 노렸어가지고 이때 당시에도 여기 대기하고 있었어요. 근데 두 틱자로 체결이 안 돼가지고 매수를 못 들어갔는데 지금 벌써 목표가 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세는 요렇게 10% 정도 먹으면 잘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런 거 들어갈 때 1, 20% 들어가지 않죠. 최소 50% 이상은 최소한 들어가야지 계좌에 티가 나는 거고, 이렇게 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더 간다 하더라도 쫓아가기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다시 45만원짜리를 눌러주면 그거는 충분히 매수를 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 네, 저는 그렇게 좀 단순하게 보셨으면 좋겠고, 다음은 포스코엠텍입니다. 포스코엠텍은 엄청 잘 버티고 있어요. 저는 뭐 이 시세가 난 이후에, 특히나 이런 쌍봉을 만든 이후에 쉽게 꺾일 거라고 봤는데 생각보다 별로 밀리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토막이 나긴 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아래로 내려와야지 사실은 저는 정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은 어찌되었거나 본종목을 이끈 세력들이 아직까지 좀 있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 직전 저점 파동자리를 지키고는 있지만 결국은 이 2만원짜리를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가 관건이라고 봅니다. 따라서 이 위에서는 이런 식으로 움직여도 바닥을 만드냐 지지를 만드나 해가지고 매수하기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2만원짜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 구간에서 추세 전환이 나오면, 즉 컷자리가 만들어지면 매수 한번 시도해보고 120평까지 목표가 되겠죠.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그러면 그냥 버려둔다. 만약에 이 자리 깨지게 되면 아랫자리로 매물 공백자리가 있기 때문에 쉽게 하방으로 열릴 수 있다라는 거 주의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주철관입니다. 한국주철관 같은 경우에 단기로 쌍봉을 만들고 내려오고 있죠. 이 자리를 쌍바닥 자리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어거지로 껴 맞춘 것 같고, 저는 뭐 이렇게 된다라 그러면 지금 얘 반등의 목표치는 요 구간이 될 수도 있거든요. 와, 물론 이 전고파동을 못 넘는 것은 맞긴 한데 사실은 여기서 내주고 여기를 목표로 가고 만약에 내려오면 다시 여기서 내줬던 거를 이 아래에서 잡는 이런 패턴으로 가야 되는데, 궁극적으로 하나도 다 갖고 있지 않다라 그러면 다시 이 쌍바닥 자리가 아니면 접근하기는 좀 만만치 않은 패턴입니다. 쌍봉 맞고 떨어졌으니 쌍바닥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 중간 자리는 그냥 패스하는 것이 맞아 보인다. 그러니까 종목들이 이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 꽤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 이제 몇몇 종목들이 계속 멱살 잡듯이 끌고 있으니까 하락 종목이 많아도 시장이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거죠. 그러니 결론적으로 큰 틀에서는 어떻다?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DSR 제강입니다. 본 종목은 일단은 꾸역꾸역 잘 움직이고 있거든요. 지금 이 바닥을 만들고 나서 이 어깨자리를 잡으면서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는데, 글쎄요, 약간 거래량이 터지지 않다 보니까 시세를 못 내고 있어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최근에 말 그대로 인기 있는 종목들만 계속 수급이 돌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웬만한 이슈가 터지지 않으면 사실은 큰 시세를 받기 어렵습니다. 아니면 누군가가 매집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매집의 흔적을 남기기도 어려운 그런 거래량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정말 본 종목을 어찌되었거나 꼭 해야 된다라고 하면 지금의 흐름에서는 이때 이 어깨자리, 요 자리죠. 이 자리 뭐 4170원인데 4170원 이탈 컷으로 짧게 컷 걸고 해볼만 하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그렇지 않다라고 그러면 내가 노린 종목이 아니면 그냥 버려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5시에 쇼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